자, 사람은 음, 인공지능 컴퓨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 세탁기나 전자레인지는 본인이 해야 되는 역할 자체가 있죠. 세탁기는 세탁을 하고 탈수를 하고 이러한 기능이 있는 거고, 전자레인지는 해동시키고 음식을 데우는 여러 가지 역할이 있지만 얘네들은 단순해. 그러니까 육식 동물들에 해당되는 그 역할을 하면 돼요. 근데 사람은 인공지능 컴퓨터야. 그럼 너무나 복잡하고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는 데는 먹어야지, 입어야지, 자야지, 어, 성관계를 해야지, 놀러 가야지. 이 수만 가지가 다 필요해요. 그러니까 노래하는 가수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직업의 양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판사, 검사, 어, 변호사도 있어야지, 어, 식당 하는 사람도 있어야지, 뭐, 뭐 먹어야 되기 때문에 먹는 것만으로도 종류가 수만 가지인 거고, 또 선생님도 음악서부터 악기서부터 막 가르치는 것이 양 수만 가지야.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인공지능 컴퓨터예요. 근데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신으로 태어났는데, 본인이 신으로 태어났는데 이 사람이 자꾸만 자꾸만 안 하려고, 복잡하니까. 그리고 이 본능이 뭐냐면 내가 투자한 거를 바로 받기를 바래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투자한 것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거기에서 마스터가 되려면 엄청나게 오랜 시간을 들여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한 다음에 그, 그 결론을 뽑아내야 되는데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자기 자신이 음, 결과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안 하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컴퓨터로, 인공지능 컴퓨터로 태어나가지고 이 탁상시계 역할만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깨야 되는 거예요. 이 규칙은 뭐요? 규칙은 왜 정해놓는 거예요? 지배자 계층까지 올라간 사람들이 이 어리석은 민중들을 다루는데 너무너무 쉽게끔 만들려면 그런 규칙들을 만들어야만 너무나 쉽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깨면 돼요. 자, 선생님도 건드릴 수 없는 그 짱그룹들은 왜, 왜 못 건드리냐? 걔네들은 이미 넘어섰어, 선생님을. 아이, 선생님, 좀 놀 수도 있지 뭘 그렇게 그러세요? 그러면서 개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애들 앞에서 체면을 구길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을 건드려 봤자 본인 체면이 구겨져. 그러니까 대충 하고 넘어가요. 그러니까 그 규칙을 규칙을 그냥 그대로 적용을 안 해요. 그러니까 걔, 걔네들은 규칙을 다 어기는데도 거의 안 걸려. 규칙이 걸리는 애들은, 규칙에 걸리는 애들은 상위 그룹이 아니고 평상시에 규칙을 잘 지켰는데 되게 두려움도 많고 그, 그 부류들이 잘못했을 때 야, 너 잘못했으니까 일로 와봐 이렇게 해갖고 혼내는 거지. 못 가게, 여기 이상은 못 가게, 깨지 못하게 하죠. 왜냐면 깨는 애들이 더 많아지면 이제 더 힘들어지잖아요. 이십 퍼센트는 항상 선생님 위에서 놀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래도 그 애들은 선생님보다는 나이가 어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인간이기 때문에 거기 위까지는 안 넘어가지만 그 이상까지는 거의 안 넘어가지만 반발자국을 앞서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 방법대로 다루는 거고 착한 애들 그룹은 착한 애들 그룹을 다루는 방식대로 다루는 거고 그런, 그런 노하우들이 선생님이 오래되면 그런 노하우들이 있죠. 근데 사람이 이 본전 생각이 나가지고 막 안 할라 그래. 그러다 보니까 어, 인공지능 컴퓨터로 태어났는데 그럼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집에만 있다가 죽을 거면 왜 태어났니? 왜 사니? 그러면 차라리 그냥 강아지로 태어나가지고 그냥 살다가 가야지. 인간의 탈을 왜, 왜 쓰고 나와, 너가. 그 좋은 사양을 갖고 나와가지고 인간으로서 어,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버러지같이 기생충처럼 피만 빨아먹고 살다가 갈 것 같으면은 아싸리 진짜로 그냥 피를 빨아먹는 일인자가 돼버려가지고 이 꽁지에서 일 등을 해버리든가 그냥 먹고 사는 거에서만 그칠 것 같으면 뭐 들라고 그렇게 하냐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자, 문화가 발달됐어. 정말 많이 발달됐어. 깨라고 있는 거지만 선의 형태로 깨야 돼. 왜냐? 그래야만 인류를 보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의 형태로 가게끔 돼 있어요. 악의 끝은 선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선의 끝도 당연히 선의 끝은 어디로 가냐? 문화가 아주 아주 발달된 나라들은 문화가 각 시대마다 문화가 아주 아주 발달된 음, 그런 곳에서는 항상 뭐가 일어나냐면 선진국의 탑에 있는 곳에서는 언제나 봉사와 사랑이 있게 돼요. 왜냐? 재미가 없어. 잘 먹고 잘 살았어. 배가 등 따시고 따뜻하다 보니까 돈도 많이 있고 막 이런데 걱정할 거는 없는데 근데 재미가 없어 이제. 사는 재미가 없어져요. 그러면은 그때는 뭘 해야 되냐면, 뭘 하냐면 인간이 재미가 없으니까 막 음주 가무도 해보고 깬단 말이에요. 우리는 정해진 게 일부 일처제고 가정에만 충실해야 되고 막 이런 규칙들이 있는데 거기를 넘어서는 게 뭐냐면, 응, 술집도 가보고 막 그냥 음주 가무도 해보고 막 해본단 말이에요. 다 해봐. 다 해보고. 그럼 이제 거기까지 가면 건강도 상하고 재미도 없고 별것도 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근데 끊임없이 본인이 살 수 있고 엄청난 희열을 느끼게 해주는 것은 뭐냐? 결국에는 뭐냐? 다른 너무 어려운 곳에 있는 생명체를 살리는 것이, 그것이 어마어마한 희열과 사랑을 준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래서 이, 이 잘 사는 나라들에서 정말 돈 많고 정말 부자이고 여기까지 올라가 버리잖아요. 신의 단계까지, 신성으로서의 단계까지 올라가 버리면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기부하고 자원봉사예요. 더 이상의 의미가 없어. 왜냐? 하루에 몇십억씩 생겨요. 만약에 아무리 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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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 재미가 없어요. 사는 재미가 없어져요. 낙이 없어져요. 근데 뭐가 재밌냐면 애완동물을 키워서 그 애완동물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해주는 거를 매우 기뻐하면서 내가 오는 거를 쳐다봐주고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잖아요. 그러면 그 애완동물이 너무 예뻐져요. 그래서 그 애완동물을 돌보고 키우고 그러거든요. 그 비슷한 이치로 정말 못 사는 제삼 세계나 못 사는 그 지금 음, 밥 한 끼니도 제대로 못 먹는, 내가 내가 물질이 너무 풍요로워서 내가 오늘 이거 다 먹지도 못하고 다 내버리는 이 음식이 저 사람들은 생명을 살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아는 순간 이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이 버려지는 이것을 내버리기가 아까워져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생존 본능이 있고 이 전천후 컴퓨터에 해당되는 이 인간이라는 자체가 얼마나 존엄한데 그 인간을 살릴 수 있는 애완동물 수준이 아닌 거죠. 인간을 살릴 수 있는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어. 그렇다고 한다면 인간은 거기를 쫓아가게 돼 있어요. 돈 많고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 밥을 만약에 밥을 못 먹었을 때는 한 끼니 두 끼니 먹으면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좋지만 하루에 백 끼니도 먹을 수 있는 여력이 되는 사람이 하루에 네 끼니를 먹을 수가 없어요. 배가 터지니까. 너무 많으니까. 어차피 버려줘야 돼. 그러면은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버려지는 음식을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면 그것을 걔한테 갖다 주고 싶은 게 인간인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 본인이 생존 본능이 디엔에이에 각인되어 있는 것처럼 본인이 살 여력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한다면 다른 생명체들을 생, 살려주가지고 같이 살게끔 만드는 것 자체가 디엔에이에 들어가 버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진국에 해당되는 그 나라들은 반드시 피가 섞이지도 않고 나하고 아무 관계도 없지만 제삼 세계에 있는 어린애들을 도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자국에서 못 사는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도와주지 저 먼데 애들을 왜 살리려고 난리를 치냐, 거짓된 위선이다 막 이러면서 어문 소리를 팽팽 해대는데, 왜 그냐면, 왜 그런 일이 일어나냐면, 자, 자, 한 살 차이들은 이 각이 굉장히 세요. 그러니까 한두 발자국 차이 나는 애들은 한두 발자국 앞서거나 뒤서거나 하면 여기는 도와주면 안 되지. 내가, 내가 그러면 내가 뒤처져 버리니까. 여기는 같은 문화권이잖아요. 그렇지만 그러니까 내가 굳이 안 도와줘도 내가 열심히만 하면, 너가 열심히만 하면 살 수 있는 여건이 다 돼요. 그렇지만 아예 못 사는 아프리카 그 애들은 영양실조를, 영양실조, 물, 기생충 이거를 지금 다 다투는 상황이잖아요. 생존. 그 상황을 도와주게끔 돼 있는 거예요. 완전히 떨어져서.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손지가 너무 귀여운 거지 내 자식은 이쁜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이치예요. 디엔에이 자체에 박혀 있어요. 내 새끼가 이뻐봐. 그러면은 그러면 내 새끼가 내 눈에는 너무너무 이뻐갖고 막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면 그럼 서른 살까지 기저귀를 채울 수가 있습니까? 기저귀 채워주면서 기저귀에다 똥 싸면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뭐 이럴 수가 있어요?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음 단계로 인간이라는 것은 태어났어. 자랐어. 친구들이랑 놀아. 이제 엄마 품을 떠났어. 그 다음에 열심히 열심히 배워가지고 그 다음 단계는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고 열심히 그 아이를 위해서 돈을 벌고 사회생활을 하고 굉장히 열심히 사회에서 쓰여지다가 이제 나이가 먹어서 내 자식을 결혼을 시키고 나는 은퇴하고 그리고 무로 돌아가는 거죠. 그것이 인간의 사이클이란 말이에요. 인간의 사이클이에요. 그러면은 이, 이 사이클이 만약에 중간에 가다가 멈췄다고 보세요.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을 못했어. 그러면 거기에 매이는 거예요. 결혼을 시켜야 된다, 결혼을 시켜야 된다, 결혼을 시켜야 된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의 결혼을 위해서 계속 말을 해요. 그러면 야는 듣기가 싫어. 왜냐면 다음 단계로 자기도 넘어가고 싶은데 못 넘어갔기 때문에. 근데 주변에서 자꾸만 자극을 시키니까 이제 듣기가 싫죠. 근데 만약에 마흔이 넘어간 상태에서 노총각인 상태로 계속 있잖아요. 사람이라는 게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를 못하고 마흔이나 마흔다섯 정도 됐는데 결혼을 못하고 있었어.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 육십 퍼센트는요. 살고 싶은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아무리 뚱뚱했던 사람도 많이 먹었던 사람도 마흔다섯을 전후로 해가지고 결혼을 못했어. 장가를 못 갔어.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갔어. 그러면은 삶의 의미가 없어져요. 잘 안 씻고 안 먹고 웃지도 않고 이렇게 변해버립니다. 그러면 살기 위해서는 여자가 들어와야만 돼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그 숙제를 해 나가야만 사람은 살고 싶어요. 못 나가니까 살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나는 잘 살고 있는데 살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다. 왜 사는지 모르겠다. 그거는 당신을 그렇게 충분하게 살 수 있게끔 해줬으면 이제는 다른 사람, 정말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시면 그거는 극복이 돼버려요. 그런데 욕심을 못 버리고 만약에 내 식구들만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 상황에 있으면은 삶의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순환하게끔 모든 것이 다 모든 것이 다 씨실과 날실처럼 전부 다 돌보고 도, 전부 다 같이 성장하게끔 만들어 놓은 구조가 그 신의 구조예요. 그래서 이 세상 모두를 합해야만 신 한 분이 나오는 거고 각자 개별적으로 본인의 생을 책임지면서 본인의 삶을 책임지면서 가야 되는 각자가 개인 신의 역할을 해야 되는 그것이기도 한 동시에 동시에 그것이 두 가지가 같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본인이 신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인간이 태어났어요. 살았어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요. 자, 그러면 그 사람이 뭔가를 잘해가지고 부모가 챙기냐? 절대 아니죠. 신의 입장에서 내가 너를 살으라고 딱 밖으로 내놨어요. 그러면은 이 애가 처음에는 글자를 공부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글자가 하기 싫어 죽겠어. 힘들어 죽겠어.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어, 상을 주죠. 야, 아따, 구구단을 외웠냐? 응, 이 단 외웠어? 그럼 사탕 하나 줄게. 그 애가 잘해서 준 거예요. 그게 돈 벌 만한 일입니까? 아닙니다. 그 아이를 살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 거죠. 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어요. 이제 뭘 다 배우고 또 이제 갔어. 다음 단계로 갔을 때, 어, 고등학교 입학 선물을 사줬다고 칩시다. 그 애가 뭘 잘해서 그 입학 선물을 받는 거예요. 그냥 살았으니까 다음 단계로 넘어갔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축복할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엄마 아빠가 해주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결혼을 하는 거. 본인은 첫 경험이니까 되게 두렵고 힘들어. 그렇지만 신 입장에서 봤을 때 인간이 인간의 손으로 다른 누군가의 신이죠. 다른 누군가가 신이 그거를 만들어 놨어. 그러면 그거를 보고 즐기는 것만으로도 신을 격려하고 찬양하는 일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영화를 보든 인간이 어떠한 손을 노력을 들여갖고 뭔가를 만들어놨다. 그러면은 그거를 축복해주고 좋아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러다 보면 그 문화가 융성이 됩니다. 점점점 더 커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삶의 원동력, 기운을 받게끔 되는 거죠. 내가 뭐, 뭘 해도 살고 싶은 마음이 안 들고 그래. 이거는 내가 눌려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본인을 안 돌봐줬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살고 싶은 거는요. 아침마다 걸어보세요. 아침이 됐든 점심이 됐든 저녁이 됐든 내가 나를 위해서 걸어보세요. 그러면 일단 걸으면서 내 자신이 몸이 움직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일단 살고 싶어집니다. 배가 고파요. 밥을 먹어야 되니까. 운동만 열심히 꾸준히 하잖아요. 육 개월만 그렇게 꾸준히 운동을 하잖아요. 매일 한 시간이든 두 시간씩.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근육이 발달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늦게 잤던 사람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집니다. 그리고 밤 되면 딱 흔히 자요. 불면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신체가 제대로 돌기 시작하기 때문에 건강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고 싶은 의욕이 생겨요. 귀찮지가 않아요. 귀찮고 힘든 거는 하기 싫을 때, 하기 싫은 거는 뭐 때문이냐? 의욕이 꺾였기 때문에 하기가 싫은 거고 내 몸이 힘들기 때문에 하기 싫은 거예요. 돈을 천만 원을 준다고 해도 내가 오늘 지금 잠을 못 자갖고 너무 힘들어. 목이 찢어질라고 그래. 그건 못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참고 어거지로 한다. 돈 귀신이 붙은 거고. 오늘 내가 열심히 일을 했어. 내 시, 내 하루 중에서 어, 세 시간, 네 시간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썼어. 상담을 했든 뭘 했든. 그럼 내가 오늘 살아있는 충분한 음, 이유가, 이유가 되고 어, 소득도 벌은 거고 그렇다면 내, 내 삶이 중요하잖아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하루 종일 일만 해가지고 돈을 음, 많이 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은 왜 사는 거야? 돈 버는 재미는 있겠지. 돈 버는 재미는 있지만 그거는 한계가 있어요. 왜? 돈 버는 재미는 있지만 그렇지만 본인을 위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밥 먹고 밥 먹고 쉰, 밥 먹고 자는 시간 빼놓고 하루 종일 일만 해갖고 돈만 많이 벌어놓으면 언제 써? 누가 써? 내가 써? 너가 써? 그거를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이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어, 그렇게 했더라도 반드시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나를 위해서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나를 위해서 어딘가를 가서 열심히 놀고 열심히 바라보고 다른 사람이 한 거를 열심히 격려해주고 그렇게 하면은 내가 살고 싶은 욕망이 생겨버려요. 제가 요새 돈을 벌어갖고 뭐를 하냐면 어, 다음 꿈도 있기 때문에 어, 다 쓰지는 않지만 항상 버는 거에 이십, 삼십 퍼센트는 항상 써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시장에 가잖아요. 그럼 할머니들이 막 이런 거 저런 거 막 갖고 와가지고 막 이렇게 어, 펼쳐놨을 때, 펼쳐놨을 때 여기저기 찌끔씩 사줘도 좋지만 한 사람한테 많이 사줘도 그 사람이 얼마나 기쁜, 기뻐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나 자신한테도 이 사람한테 만약에 뭔가를 사줘가지고 이 사람이 어, 오늘 매상을 올렸는데 오늘 양 추운데 양 앉아있다가 어, 뭔가를 팔았어. 그래가지고 매상을 올려서 그 사람도 기쁘지만 내가 나 자신한테 그거를 사가지고 내가 나 자신한테 먹여줄 수 있다면, 평상시에 못 먹는 거였다면 비싸서 못 먹고 막 이런 것을 내가 내 자신한테 먹여줄 수 있는 것도 둘 다를 위해서 좋은 일이잖아요. 근데 너무 많이 사가지고 내버리면 당연히 그건 죄가 되지만 적당히 뭐 일주일에 한 번 새우, 새우 한 이만 원어치 사는 거. 뭐 이 정도가 과소비가 아니에요. 그걸 못해요. 식신들 참 못하는데. 나 자신을 위해서 사줬고 또 그 사람한테도 판매를 해줬어. 그 두 가지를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러면 너도 기쁘고 나도 기쁘니까 좋은 일을 한 거잖아요. 근데 그걸 몰랐을 때는 어우, 몇 마리 더 안 주나? 몇 마리 더 안 주나? 왜 이렇게 비싸나? 어우, 이렇게 비싼데 내가 먹어야 되나? 안 먹어야지. 돈을 아껴갖고 모아야지. 그 돈 아껴갖고 뭐 할 건데요? 자, 사람이 왜 사는지 정말 열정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자, 이런 구조, 내 가슴 중앙에서 느껴지는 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면서 내 자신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 속에 들어있는 자신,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게 맞는데, 기독교에서는 한계점이 뭐냐면 다른 생각을 전혀 할 수 없게끔, 생각 자체를 할 수 없게끔 만들어가지고 기독교인 사람한테 들, 들 깨달은 기독교인 사람한테 만약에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똑같다, 신성은 오직 하나다, 하나님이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미친 사람이라고 그래요. 자신들의 교리만 옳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막혀있어. 꽉 막혀있어, 기독교들은. 그러니까 좀 힘들어요. 이 원리를 깨우치면 기독교를 디스하는 게 아니고, 신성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예수님, 부처님, 소태산 대종사님, 이 종교들을 리더들은 거의 대부분 신성을 제대로 깨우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종교를 만들어냈죠. 너랑 나랑 둘 다 노력해가지고 열심히 한번 다 살아보자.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무니까 이왕 태어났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이 세상을 한번 일으켜보자. 어차피 죽을 거. 열심히 살다가 보자. 그래서 하루하루 노력하다 보면 어마어마하게 커져버립니다. 신성을 제대로 만난 사람들이 불교에도 있었고 기독교에도 있었고 다른 종교에도 다 있었는데 오직 오직 우리 것만 음, 오라, 이거는 기독교가 반성해야 될 문제예요. 반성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이 하나님은 맞는데, 예수님이 맞는데 어, 다른 종교도 똑같이 소중한 거고, 인간을 너무 이 교리에만 빠져가지고 너무 폐쇄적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음, 그렇다는 얘기고. 자, 맨 처음 했던 것처럼 엄마 아빠가 사랑해갖고 나를 낳았다. 거짓말이에요. 본인이 원해가지고 일 등 해갖고 살아난 거예요. 태어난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다른 사람, 다른 애들 음, 기회를 다 꺾어버리고 태어났으면 보란 듯이, 보란 듯이 한번, 야, 내가 너희들보다 훨씬 잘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 볼게 해가지고 와놓고, 걔네들은 태어나지도 못하게 기회를, 그 기회를 없애놓고, 그래 놓고 살기 싫어. 왜 사는지 모르겠어. 그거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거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laughs> 본인이 왜 살아야 되는가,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아, 나는 이 세상 모든 경험이, 와, 이건 천국이구나. 이 세상 모두를 경험하고 갈 수가 있구나. 다른 사람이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갖고 영화를 만들어 놨구나. 노래를 만들어 놨구나. 와, 음식을 이렇게 맛있게 하는 방법을 알아냈구나. 그럼 열심히 일을 해갖고 가서 사 먹으세요. 열심히 일을 해갖고 돈을 벌어가지고 영화도 보고, 다른 사람들이 노력한 거에 대해서 치하를 해주는 의미는 바로 돈을 내고 지불을 하는 거고, 내가 그것을 기꺼이 재밌게 즐기는 것은 본인을 대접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동시에, 동시에 둘 다, 둘 다를 찬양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으면서 여자를 한번 만나봤어. 아, 진짜 좋아. 너무 좋았구나. 응, 또 하고 싶구나. 그래서 이 모텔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이 스킨십이라는 것 자체가 인간이 인간을 만져야만 살아갈 힘을 얻기 때문에 나는 거지 같은 애를 만나가지고 다시는 사람을 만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거는 본인을 죽이는 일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만나야만, 피부가 부딪혀야만, 신성은 이, 이 세상 모두가 다 신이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연관되어 버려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살려주는 것이, 그 사람의 직업을 임하고 있을 때 공짜로 하지 않고 그냥 해줘야 되는데, 공짜로 해, 해는 사람들도 역할은 있죠. 오늘은 재수가 없어서 공짜로 하는 애가 왔어. 돈도 안 내고 그냥 갔어. 딴지만 걸고 갔어. 그럼 그 사람이 마음이 더 단단해지고 노하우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 역할을 해요. 가르쳐준 선생님들이에요. 쉽게 돈 주면 인간은 감사한지를 모르고 벌려고 노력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별로 어, 클리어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이 세상이. 그러니까 본인이 판단만 제대로 하잖아요. 판단만 제대로 하면 이 세상은 완벽한 천국입니다. 본인이 본인을 모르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쫓아서 가면서 판단이 잘 안 됐을 때만 두렵고 이 세상이 무서운 거고 지옥인 거지. 본인이 본인을 다 찾았어. 본인이 신성이라는 걸 알았어. 그러면 이 세상은요, 무한한 기회, 이 세상에 못할 것이 없어집니다. 무한한 기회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그 존재 자체로 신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왜 사는지 의미가 없나요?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